네, A2 101에서 200이요. Bite, 물다. 그 다음에 bitter, 맛이 쓰다. Blacksmith, 대장장이. Blink, 눈을 깜빡깜빡하다. Blouse, 여자들의 그 블라우스고요. 옷. Blow, 바람 같은 게 불다. Blue jay, 그거는 새예요. 새. 파랑새거든요. 그 다음에 blueberry, 이건 드시는 열매고요. Board, board는 이렇게 보드, 널빤지판, 네. 아니면 비행기 같은 데 이렇게 탑승하다 이런 것들. 그 다음에 bodyguard, 경호원. Bomb, B는 끝에 소리가 없어요. 폭탄. Bookcase, 이건 다시 말하면 bookshelf와 같죠. 그 책장. Boom, 이거는 폭탄이 터지는 소리 되고요. 아니면 뭐가 급팽창하다. Boom up 이럴 때요. 그다음에 boot, 이거는 장화인데 한쪽을 한 짝을 boot고 두 개면은 boots 이러죠. 그리고 border, border요? Border는 국경선이죠. 그리고 borrow, 빌리다. Both, 둘 다. Bother, 괴롭히다. 그다음에 bow, 그러면은 절하다. 만약에 bow 이러면 리본이나 아니면 이렇게 활을 bow라고 하죠. 그 다음에 bowling, 그 운동 볼링이고요. Bracket, bracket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그 각괄호 bracket이고요. 또 하나는 선반 놓을 때 까치발 있잖아요. 그것을 bracket이라고 해요. 네. 그 다음에 bracket 하셨으니까 브랜드, 상표죠, 상표. 그리고 breathe, 이게 e가 없으면 명사이기 때문에 호흡이라고 되면서 breath 이렇게 되는데 e가 들어오면 동사로 바뀌면서 breathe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breeze, 이거는 산들바람. Broad, 넓은. Bubble, 거품. Bucket, 이거는 양동이죠. Bucket. 그리고 build, 뭐 건물 같은 걸 짓다, 만들다. Bulb, bulb는 이렇게 구근의 모양이에요. 구근의 모양. 그러니까 그 전구 모양. 그래서 bulb를 전구를 light bulb라고 하거든요. 그리고 bulk, bulk는 하나 사는 게 아니라 왜 박스채로 사는 것처럼 큰 묶음. 그죠? 한 박스에 12개씩 들어있는 그런 걸 bulk라고 하거든요. 그 다음에 bull, bull은 소인데요. 황소예요. 그래서 사람들이, 외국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, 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마 그러면요, 그 사람들은 bullshit, 소똥 같은 소리 하지 말라 그래요. 한국말하고 비슷하죠. 불도저는 그 불도저고요. Bully, 그리고는 깡패, 아니면 막 깡패처럼 애들을 막 괴롭히다.
Bumpy, 울퉁불퉁한. Bunch 그러면 큰 묶음, 꽃 아니면 아이들, 꼬마들 이런 애들 bunch of flowers, bunch of children 이렇게 해서 큰 묶음을 말하고요. Bunk, bunk는 그런 안전한 그 폭탄으로부터 그 지하에 놓는 그 벙크 있잖아요. 안전한 장소 그런 것도 bunk지만 bunk bed, 2층 침대를 bunk라고 해요. 네, 그 다음에 bunny, baby rabbit이죠. Bunny, 애기 토끼요. 비즈니스는 사업일 수도 있지만 일일 때도 많아요. I have some business at home 이렇게 말하기도 하거든요. 일, work. 그 다음에 butcher, 이건 도살꾼. Butterfly는 나비고 button, 단추, buzz 이거는 그 벌소리, zzz, 이렇게 벌소리를 내다 이런 거고요. Cab, cab는 택시의 다른 말이고요. 그다음에 cabbage, 양배추, cable, cable의 뜻은 굵은 밧줄이라는 뜻이에요. Thick rope. 그 다음에 카페, 카페는 카페, 커피 먹시는 데고요. 카페테리아, 이거는 구내 식당을 말해요. 회사라든가 학교에 달려있는 그 식당을 카페테리아라고 하고, calm, 이 L silent, L is silent, 소리가 없어요. 그래서 calm down, calm 하는 거 고요한 아니면 안정시키다 이런 거고요. Calves, 이거는 calf의 복수형이에요. 송아지거든요. CALF, 송아지들, calves. 그다음에 캠프는 아시고 캠프고요. 캐나다 아시고 Canadian, 캐나다 그럴 때 1강세거든요. 그런데 Canadian은 글자가 길어지니까 2강세로 움직여요. 무게중심이 오른쪽으로 바뀌는 거죠. 그래서 Canadian 이렇게 하죠. 캐나다 사람. Canvas, canvas는 그 텐트 천, 그런 운동화 천 같은 그런 두꺼운 천을 말하고요. 캡슐은 그 약 넣는 거 있잖아요. 작게 놓는 거 그거고. Captain, captain은 선장입니다. Cardboard, 이거는 박스 종이를 cardboard라고 하고요. Care, care는 보살피다 아니면 관심을 갖다. 그 다음에 관심, 보살핌 이런 명사도 있고요. Carnival, carnival은 우리가 말하는 축제. 그 다음에 carol, carol은 성탄절 노래, 크리스마스 노래를 carol. Carpenter, 목수. 그 다음에 carpet, carpet는 아시고, carrot, 당근이고, cash, 현찰, 카세트, 카셋은 요즘에 없죠. 카세트 테이프 말하고, cast, 1번 던지다, 2번 그 배역을 정하다, 3번 이런 기부스, 기부스를 나타내는 영어의 명사입니다. 그러시고 castle, T is silent, T가 소리가 없어요. 그래서 성, 성이고요.
Cauldron, 가마솥입니다. 가마솥 명사입니다. Cauliflower, 이거 드셔보셨을걸요? 하얀 색깔로 된 브로콜리처럼 된 거 있잖아요. Cauliflower. Cause, 명사로는 원인, 동사로는 원인이 되다. 그 다음에 cave, 동굴이고요. Celery, 그 마요네즈 콕 찍어서 먹는 그 celery 야채요. Cell, 세포라는 뜻도 있고 작은 방 이런 뜻이 있습니다. Cellar, 이건 지하 창고인데요. 주로 와인 같은 거 이렇게 해주는 시원한 시원한 지하 창고를 cellar이라고 합니다. Center, 중앙 부분. Centimeter, centimeter는 100분의 1m입니다. Centipede, 지네. Certain, 확실한. Chalk, L 소리 없어요. Chalk, 분필이고요. Championship, 우승권. Chance, 이거는 기회도 있지만요. 확률이라는 뜻이 있어요. You have a pretty good chance to win this game. 이 게임을 이길 확률이 너는 아주 좋은 확률이 있어 라는 그런 어떤 확률이라는 뜻도 good chance and small chance 이래서 있고요. 그 다음에 chapter는 아시는 거 chapter고, character 등장인물, charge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. Charge는 첫 번째 충전하다라는 뜻이 있고요. 그 다음에 charge가 막 돌진해 나가다 이런 뜻도 있고요. 그다음에 who is in charge here? 그러면 책임자의 자리, 책임권 이런 뜻도 있고요. 아니면 돈을 청구하다. How can you charge me $300 for this? 어떻게 300불이나 청구를 해? 이런 것도 charge고요. 그래서 charge 뜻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네 개나 있습니다. Cheap. 우선 1번은 싸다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아주 인색하다. 그럴 때 he is so cheap 이러면 저 사람 되게 인색해. 그 다음에 cheat, 속이다예요. Chestnut, 그 있잖아요. 밤, 알밤 같은 거. 그 밤이고요. Chestnut. Chicken은 아시고 chicken pox는 수두예요. 그 다음에 child, 아이, chili. Chili는 먹는 거.
네.
이렇게 칠리 소스, 예, 칠리요. 그 다음에 먹는 거고. 그 다음에 chimney, 굴뚝이고, choir. 이게 글자가 CH인데 크 소리가 나요. 합창단. Choir, a group of singers. Chop, 깍둑썰기로 자르다는 chop. 그 다음에 chorus, 이거는 singing together, 합창입니다. 명사예요. 그 다음에 chunk, a big piece of something, 약간 큰 덩어리를 chunk라고 해요. 예를 들면 a chunk of money, 그럼 돈 한 뭉탱이, a chunk of meat, 그럼 고기 큰 덩어리 하나. 그래서 큰 덩어리를 chunk라고 합니다. 그리고 clinic은 당연히 doctor's office, 예, 진료 그 의사들 병원, 우리 한국에는. 그리고요, 우리가 말하는 그 찾아가는 데는 클리닉이라고 하고요. 우리가 말하는 그 삼성병원 있잖아요. 그런 걸 hospital이라고 해요.
완전히 달라요. General Hospital이라고 하고 그 의사한테 가서 우리가 하는 거 우리 찾아가는 그런 거기는 clinic이라고 해요. Doctor's Office나 clinic이라고 하고요. 그다음에 clockwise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의 clam. Clam은 그 바지락 조개를 말해서 외국 음식 중에 clam chowder가 있거든요. 그래서 바지락 조개 미역국에 넣는 거 작은 거. Club. Club은 뭐 무슨 클럽 무슨 클럽 그런 클럽도 있고요. 몽둥이란 뜻도 있어요. 몽둥이란 noun이 있고요. Cobweb. Cobweb는 그런 귀신 나오는 집에나 있을 법한 그 거미가 안 사는 거미줄, 오래된 거미줄 있잖아요. 그거를 cobweb라고 해요. Noun입니다. 예, thank you. 감사합니다.